안녕하세요. 행복한 농사꾼입니다. 어제 이름 모를 호박 따오는 거 보셨죠? 우리 거북이 주려고 요렇게 잘게 짜갈라 가지고 거북이 주러 가고 있습니다. 야, 거북이가 전번에 줬더니 얼마나 맛있게 먹던동. 보세요. 씨까지 요래 해가지고, 예, 우리 거북이 용식이 잡은다. 지금 하도 짝짓기 하러 다녀가 여기 갈라가 용식이 일어났죠. 용식아, 눈 떠봐라. 자, 호박 먹어라. 호박, 호박, 호박. 자, 귀신같이 하고 오는데. 용식, 옳지. 용식, 호박. 예, 속이 부드러워 가지고 씨하고 있는 거는 저 뒤에 우리 새끼 거북이 잠깐 꺼내야겠습니다. 날이 더워 있겠네. 여기 새끼 거북이 있죠. 자, 자, 니도 한 개 먹어봐라. 자, 먹어봐. 우리 영지 여기 앉아있죠. 거북이 절대 안 해칩니다. 해쳤다 그러면 뭐 깨물었다 그러면 뭐 절대 나 있겠네. 임마 안 먹노? 또 새끼 한 마리 또 있는데 어디 갔노? 새끼가 도망갔나? 희한하네. 어디 갔네? 예. 영씨 보세요. 요게 호박이 단단하고 해놓을게네. 야들 먹기에는 희한합니다. 딱 우리 자, 이거 뭐라? 부드러운 거 뭐라? 예, 새끼도 이제 먹습니다. 입이 좀 애매해 놓을게네. 예, 요것도 우리 용수이 암컷 많이 미개놔야 건강한 또 알을 놓죠. 우리 용수이 보세요. 굴 파가지고 또 이 굴 속에 들어가야 돼. 우리 용팔이. 자, 용수이 먹어. 막 나온다. 자, 니도 용식이 니도 먹어. 이거 치워. 예, 우리 용수이 나왔죠? 용수이는 먹성이 얼마나 좋은도. 아, 우리 새끼 여기 있구나. 여기 한 마리 있습니다. 여기. 자, 먹어라 니도. 자, 먹어. 이렇게 눕혀놔야 속을 뜯어 먹을 수 있도록. 또 저 구석에 있던 또 한 마리 보고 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 먹어라. 던져줘야지.
야, 막 호박 냄새가 막 풀풀 난다. 희한하다. 우리 용수이는 많이 먹겠네. 덩치 보세요. 이거 용수이 카메라 이거 마침 크게 느끼실지 모르지만 이거 들면은 모쪼랍니다. 엄청 이거 무게가 얼마나 나가는데 나중에 한번 우리 용수이 몸무게 한번 제가 다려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용수이 하고 더 먹거라 좀 놔두고, 용수이 먹던 거 뭐라 하면 욕심내가 여기 또 먹으라 그래. 요 호박이 야물어 가지고 야들인데 희한합니다. 먹이로는. 용수이 잘 먹네. 예, 저 새끼도 막 뜯어먹고 있죠. 여름철에는 풀도 막 갖다 주고 이렇게 야채, 과일 뭐 이런 거 주면 야들 다 잘 먹어 풍부하게 먹는데, 겨울 되면은 추워가지고 바깥에 한 대도 못 내놓습니다. 야들은 바깥에 못 내놓지, 먹이도 이렇게 풍부하지 않으니까 겨울에 가을철 지금 뭐 여러가지 농작물 많을 때 많이 먹여 가지고 영양 비축해 놔야 또 우리 용수이 알도 많이 놓고 건강한 알을 놓지 않을까 생각해서 요즘 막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끼 우리 용식이 짝짓기 열심히 하는 우리 용식이도 한 개 더 주고, 우리 수컷 거북이 용식이 하루에 짝짓기 한 4-5번 하는 용식이 대단합니다. 자, 많이 먹고 힘내 가지고 짝짓기 더 해뿌려라. 저 새끼도 저기 먹고 있죠. 여기 한 개 더 놔주고, 예, 이래 해놓으면은 야들 잘 먹습니다. 얘가 들고 줘볼까? 자, 용식아, 용식, 용식 먹니라 정신이 없다. 자, 먹어봐. 깍 깨물어라. 더 깨물어. 어이구, 잘 먹는다. 야무지. 발로 눌러가 뿌리자. 자, 니 스스로 먹어봐라.
예, 행복한 농사꾼. 수박 접목에서 나온 거, 거기서 달린 호박 따와 가지고 우리 거북이 줬습니다. 예, 나머지도 다 따가 창고에 넣어놓고 한 개 한 개 우리 거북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행복한 농사꾼이었습니다. 아이고, 많이 먹어라.